오늘 함께 은혜를 나눌 말씀은 일곱 나팔에 대한 재앙의 말씀입니다. 말씀을 통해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3대 7중 재앙이라고 일컬어지는 이 하나님의 심판에 대해서 우리가 계속해서 살펴보고 있는데요. 이 재앙들이 서로 맞물려서 연속적으로 전개가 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일곱 재인을 떼실 때에 일곱 나팔 재앙이 시작되고요. 일곱 나팔을 불 때 일곱 대접이 시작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것을 통해서 과연 하나님의 심판이 이렇게 연대기적 순서로 시간에 따라 이루어지는 것이냐라고 할 때에 중요한 것은요, 각각의 재앙이 인류의 죄악에 대한 심판으로 점점 강화가 되지만은 마지막 심판이 끝나는 그날 때까지 이 심판은 계속되고 반드시 이 하나님의 심판이 완성이 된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강력한 의지가 있음을 우리가 깨달아야 할 것입니다. 특별히 일곱 대접의 재앙과 일곱 나팔의 재앙을 비교해서 보면 순차적으로 그 대상에 대해서 이렇게 재앙이 임하는 것이 일치되고 있음을 알게 됩니다. 그러나 다른 점이 하나 있다면 그 범위인데요. 일곱 나팔의 재앙은 세상의 3분의 1을 심판하시겠다고 말씀하고 있고, 또 반면에 일곱 대접의 재앙은 세상 전체를 향하여 재앙이 내려진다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먼저 일곱 나팔의 재앙에 대하여 우리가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8장 6절부터 13절까지 보면 첫 번째부터 네 번째 나팔 재앙이 나오는데요. 첫 번째 나팔 재앙은 땅에 대한, 그래서 피 섞인 우박과 불이 내리고 땅과 수목과 풀의 3분의 1이 타버리게 된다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나팔 재앙은요, 바다에 대한 재앙인데요. 불붙는 큰 산, 바다의 3분의 1이 피로 변하여진다. 피조물과 배들의 3분의 1이 손상을 입게 된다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세 번째 나팔 재앙은요, 횃불같이 타는 큰 별이 떨어져서 쓴 쑥이 되고요. 물의 3분의 1이 쓰고 많은 사람이 이 물로 인해서 죽임을 당한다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나팔 재앙은요, 해와 달과 별의 3분의 1이 타격을 받아서 어두워지고 낮과 밤에 큰 변화가 일어난다라고 말씀해주고 있어요. 그리고 9장 1절부터 12절까지 다섯 번째 나팔 재앙을 보면요, 땅에 떨어진 별 하나가 무저갱의 열쇠를 받고 황충과 무저갱의 사자가 등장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사람들을 죽음보다 더한 고통으로 몰아가게 된다고 말씀해주고 있고요. 그리고 13절부터 21절까지는 여섯째 나팔 재앙이 나오는데요. 결박되어 있다가 풀려난 네 천사와 마병대가 불과 연기와 유황으로 사람의 3분의 1을 죽인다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끝까지 그들은 우상을 의지하고 회개하지 않는다라고 말씀해주고 있어요.
이 나팔재앙에 대해서 하나하나를 우리가 생각해보고 설명할 수도 있겠지만은 이 말씀에 대해서 이미 에스겔 5장 12절과 스가랴 13장 8절에 보면 하나님의 심판이 땅에나 사람들에게 임하게 될 때에 3분의 1이 이렇게 심판을 받게 된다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한계시록 12장 4절에도 보면 사단이 하늘의 별 3분의 1을 끌어다가 던진다라고 말씀을 해주고 있어요. 그리고 9장 4절에 보면 다섯 번째 나팔재앙인 무저갱이 열리게 되고 그곳에서 연기와 함께 황충이 전갈의 권세를 받아서 죽이지는 않되 5달 동안 괴롭힘을 당하게 된다. 그래서 죽고 싶어도 죽지 못하는 죽음보다 더한 고통을 받게 된다라고 말씀해주고 있는데, 중요한 것은 고통 가운데 하나님의 인침을 받지 아니하는 사람들만 해하라라고 말씀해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경에 보면 인을 치셨다, 인침을 받았다라고 하는 말씀이 많이 나오는데요. 이 인침을 받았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구원하셨다, 보호하신다, 그리고 보증하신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인침을 받았다라는 것이 구체적으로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에베소서 1장 13절에 보면 그 안에서 너희도 진리의 말씀 곧 너희의 구원의 복음을 듣고 그 안에서 또한 믿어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았으니 라고 말씀해주고 있어요. 이 말씀은 곧 주 안에서 진리의 말씀인 이 복음을 듣고 믿는 자에게 하나님이 인치셨다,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셨다라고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 복음을 듣고 믿는 자를 말하는 것이죠. 고린도후서 1장 보면 우리를 너희와 함께 그리스도 안에서 견고하게 하시고 우리에게 기름을 부으신 이는 하나님이시니 그가 또한 우리에게 인치시고 보증으로 우리 마음에 성령을 주셨느니라 그랬어요. 인침을 받은 증거, 성령이 계신 증거가 무엇이겠습니까? 예수님을 주라 고백하는 것이 증거이고, 또한 성령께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임을 증거하심을 통하여 우리가 인침을 받았는지 안 받았는지를 알 수가 있는 것이죠. 그리고 요한계시록 7장 3절에 보면 이르되 우리가 우리 하나님의 종들의 이마에 인치기까지 땅이나 바다나 나무들을 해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어요. 여기 보면 하나님의 종들의 이마에 인치셨다 그래요. 그럼 여기서 하나님의 종들은 누구를 가리킵니까? 바로 하나님을 섬기기 위해 부르심을 받은 자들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기 위하여 부르심을 받은 자인가? 내가 정말 주님의 부르심에 합당한 삶을 살고 있는가? 정말 주님을 내가 온전히 오늘도 주와 몸된 교회를 섬기고 있는가? 우리가 생각해 보면서 정말 주님의 종으로서 우리의 이마에 주님의 인치심이 있는지 확인해 보고 정말 고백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기 보면 이마에 인치셨다. 바로 주님이 우리의 주가 되심을 이야기하는 거죠. 그래서 주님을 주라 고백하고 주님을 위하여 헌신하며 주님을 위하여 살고 죽는 그 사람에게 하나님의 인치심이 있다라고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요한계시록 14장 1절에 보면 또 내가 보니 보라 어린 양이 시온산에 섰고 그와 함께 14만 4천이 서 있는데 그들의 이마에는 어린 양의 이름과 그 아버지의 이름을 쓴 것이 있더라 그래요. 이 이마에 인치심을 받은 자들이 누구냐라고 하니까 14만 4천 명이다 이렇게 말씀해주고 있어요. 말씀드린 대로 14만 4천 명은 신천지에서 말하는 12지파의 14만 4천 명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구약의 모든 백성들, 신약의 모든 성도들, 그래서 14만 4천과 흰무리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남아있는 자, 남은 자, 주님을 주라 고백하고 믿는 자를 총칭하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은 뭡니까? 내가 지금 주님 앞에서 내 믿음이 온전한 주님의 믿음인가 라고 하는 것이죠. 바로 이러한 믿음이 있는 자에게 주님이 인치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주님의 심판이 임하지만 바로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확신하면서 오늘도 고난이 있거나 힘들고 어려운 또한 시험이 있고 미혹이 있을지라도 끝까지 이 믿음을 지키며 정말 내가 누구인지, 정말 내 이마에 정말 하나님의 인치심이 있는지 확신하며 정말 믿음으로 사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의 이 심판의 날에 인류의 죄악으로 인하여 재앙이 임하게 될 때에 정말 머리에 인침을 받은 자, 주님께 도장을 받은 자, 진짜 주님 보실 때에 믿는 자는 보호하심을 입고 구원을 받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그 주님 앞에서 정말 약속의 성령이 우리 가운데 계신지 우리가 생각해 보면서 오늘도 주님을 주라 고백할 수 있는 우리의 믿음이 되기를 원합니다. 또한 주님을 섬기기 위해 부르심을 받은 하나님의 종으로서 오늘도 주님과 주님의 몸된 교회를 온전히 섬길 수 있는 오늘 하루가 되게 도와주시고 주님과 동행하는 하루, 정말 미혹과 사단의 시험이 있을지라도 끝까지 믿음을 지키며 나아가는 복된 믿음의 삶이 되게 도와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